그대 내게 다시 돌아오려 하나요? 내가 그댈 사랑하는지 알 수 없어 헤매이나요? 맨 처음 그때와 같을 순 없겠지만 겨울이 녹아 봄이 되듯이 내게 그냥 오면 돼요. 헤어졌던 순간은 긴 밤이라 생각해. 그대 향한 내 마음 이렇게도 서성이는데 왜 망설이고 있나요? 뒤돌아보지 말아요. 우리 헤어졌던 날보다 만날 날이 더욱 서로 많은데. 헤어졌던 순간은 긴 아니라 생각해. 그대 향한 내 마음 이렇게도 서성이는데 왜 망설이고 있나요? 뒤돌아보지 말아요. 우리 헤어졌던 날보다 만날 날이 더욱 서러운 마음에 돌아오려 하나요? 지금 이대로의 모습으로 내게 그냥 오면 돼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가수 김대리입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좀 전에 오 어느 분이 하셨어요? 저기 모자 쓰신 분이 하신 건가요? 아, 오 하셨잖아요. 아, 저 담배 피러 가셨어요 하신 저 남자분께 복권 한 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천 원짜리긴 하지만 그래도 네네 한 장 네, 갖다 주세요. 박수 쳐주셔가지고 첫 곡으로 전해드린 곡은 변진섭 씨의 노래 그대 내게 다시라는 곡 전해드렸습니다. 어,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즐거운 시간 또 되십시오. 어, 연휴에 또 저희 여기 옆에 룸의 정석도 있고 이자카야 춘도 있고 이자카야 이태원도 있고 아이언도 있고 신선노름도 있는데 불구하고 저희 클라비스 찾아주셔가지고 감사드려요. 여러분. 제일 멀, 먼 곳에 있거든요. 저희 가게가 제일 뒤쪽에 있어서 찾아오기 정말 힘드신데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찾아오시느라고. 어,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요. 어, 다시 한번 더 여쭤볼게요. 노래자랑 참여하실 분 손 들어봐 주세요. 아까 한 분 계셨고 또 없으세요? 네, 편하게 그냥 참여해 주시면 되는데 어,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으시면 제가 중간에 노래 적절히 또 섞어서 전해드리도록 할 텐데요. 그래도 한 세 분 정도는 참여해 주시면 좋겠는데 우리 여기 옆에 언니들 네, 고민해 주고 계세요. 일단 참가번호 일 번 먼저 모셔볼게요. 어,